고성태의 전설. 안경모. 예부터 성은 고씨요 본관은 고성, 이름은 태라 불렸다. 한겨울에 그 모진 추위 눈만 먹고 무럭무럭 자라다 원산내기 바람 앞에서 덩달아 꼬리치며 춤췄지요. 살 저미는 차가운 해풍도 온종일 맨가슴 하나로 명품의 희망 지켜내려 버텨내지요. 고성 그 날푸른 바다, 해저 깊은 곳에서 뽑아낸 심층수로 말끔 온몸을 씻겨내고 비로소 족보를 찾은 고성태는 명품으로 변형되어 고향을 빛내지요.